옛날에는 이 큐엘이 어, 호흡에 관여를 한다. 뭐 때문에? 이게 늑골에 붙기 때문에 그러는데 그 이후로 근데 이 어, 큐엘은 부유늑골에 붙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흉곽을 고정시킬 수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호흡에 관여하냐? 복근으로 붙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복근이 뒤로 와서 주행 부착되는 부위들이 이 흉요 어, 근막, thoracolumbar fascia를 통해서 큐엘 쪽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복근을 잘못 사용해도 어떻게 돼요? psoas 문제가 생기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내장기적인 차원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이 앞에 뭐가 있어요? 신장이 있습니다. 신장. 신장의 막하고 연계성을 한번 살펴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 요 페이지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부분, 연계성에서 전종인대, 뭐 후종인대가 망가지면은 후종인대 쪽에서의 문제보다는 어, 근육을 잘못 써가지고 요추 사 번, 오 번 사이에 후종인대가 막지를 못하고 있으니까 그쪽으로 이제 디스크가 튀어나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근막적인 차원에서 물론 이 표면 후방선에서 다루지는 않는 거죠. 근데 임상하시는 분들은 필히 thoracolumbar fascia에 대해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고 이것을 어떻게 건드리느냐에 따라서 어떻게 치료 계획에 집어넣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진짜 굉장히 고급 기술을 사용하는 분이 되는 건지 아니면 진짜 초급 근막을 문지르고 있는 그런 기술자가 될 건지 어, 굉장히 구분할 수 있는 주요한 구조물이다 생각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흉요 근막을 치료하는 방법을 필히 배우셔야 돼요. 굉장히 의외로 굉장히 쉬운데 모르니까, 그렇죠? 근데 이제 뭐 등 근육만 문질러 준다. 문질러서도 그러니까 근막 이완식, 그라스톤식의 근막 이완을 해도 뭐 괜찮습니다. 하지만은 그게 완벽하게 잘 안 풀려요. 이게 그냥 하나의 막이 있는 거지. 근막 이완할 때 여러분들이 항상 생각하셔야 되는 게 이게 이차원적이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삼 차원적으로 생각을 하시고 어떤 구조로 어떻게 다른 구조물들하고 연계되어 있는지를 항상 생각을 하셨으면 합니다. 어, 이제까지 이야기한 걸 정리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떻게 이 표면 후방선의 근육이 위로, 몸통을 타고 위로 올라가는지 생각을 해보시면 되고, 아까 얘기했던 thoracolumbar fascia죠. 여기서는 lumbar dorsal fascia라고 있는데 뭐 같은 이야기입니다. Thoracolumbar fascia. 옛날 그림들이에요. 옛날 그림들인데 아까 우리가 봤던 전 페이지에서 봤던 것이 가장 잘 나와 있죠. 그래서 어떤 식으로 thoracolumbar fascia가 연결되어 있는지, 그래서 그 사이에 어떤 근육들이 있는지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세 가지 층으로 나눠진다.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단순히 이 차원적으로 생각하시면 안 되고 삼 차원적으로 생각을 하셔야 된다. 어, 이 그림은 그냥 뭐 이렇게 표현하는 데들도 있다라는 차원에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